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12월 9일이고요. 어제도 날씨가 따뜻했지만 오늘 뭐 완전히 봄이 아니고 이게 초여름 날씨라니까요. 뭐 분봉 난 것 같아요. 어이구, 이거 뭐 깜짝 놀래 가지고 지금 내검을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며칠 전에 그 발명 특허 출원을 했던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거기 사양액 채워준 게 어떻게 됐는지 일단 벌이 죽은 벌이 있는가부터 확인하는 겁니다. 오늘 죽은 벌이 거의 없어요. 벌 10통에서 죽은 벌이 10마리나 한 대여섯 마리, 한두 마리? 이제 죽은 벌이 없어요. 지금 이게 아침에는 내가 안 나가보고 점심때쯤 나가본 건데요. 죽은 벌이 이제는 없습니다. 죽은 벌이 이제 다 나왔어요. 응애로 많이 죽었고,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제가 이 사양액이 흘러가지고 벌이 무진장 많이 죽었어요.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다. 벌이 숫자가 많이 적다고 내가 적지만 모든 벌통 여왕이 100% 다 살아있고, 절반 이상 지금 산란을 하고 있고, 아마 요거는 지금 벌이 왜 소문에 벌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상해서 내가 벌통을 탁탁 때려보는 거예요. 벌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이게 여기도 여왕도 있고 다 있는데 벌 숫자가 적어요. 그래서 이 벌통은 내가 벌을 털어줬어요. 자, 여기 개상에 이게 발전소 봉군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여기서 소비를 하나씩 빼서 이쪽에도 엊그제 지난번에 며칠 전에 소비 두 개를 털어줬고요. 오늘도 이제 소비를 하나 빼는 겁니다. 소비를 하나 빼가지고 여기에 조금 전에 여기 막 북적거리는데 벌이 나오는 벌이 없어서 내가 턱턱 두드렸잖아요. 여기다 일단 털어줬어요. 벌 세력을 좀 보충하라고. 그러니까 지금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세력이 약한 봉군이 한 두 개 있는데요. 저는 지금은 이제 봄이 내년 유밀기 시작되기 전에 세력만 늘리면 되니까, 여기 뭐 개상은 그러니까 발전소 봉군이라니까요. 개상의 단상에서 봉판이 생기면 개상으로 올렸다가, 지금은 여기도 하도 다른 데 빼주다 보니까 세력이 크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만 뺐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털어준다고 벌을. 그러면 조금 전에 여기 벌 세력이 하도 적으니까 여기로 나오는 벌이 별로 없었잖아요. 애역벌들은 아마 다 나갔을 겁니다. 지금 애역, 이 춥지는 않지요. 지금 뭐 완전 뭐 여름 날씨인데요. 뭐 봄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줬고요. 이거 이제 매일 아침에 소문 앞에 죽은 벌들 내가 관찰하면서 매일 올리고요.
요거는 저거예요. 여기 벌통 뚜껑 덮어준 위에 보온재, 보온 덮개 떨어진 거예요. 이게 보온 덮개 떨어진 거고요. 요 한두 마리씩 죽은 벌들은 그러니까 사양액이 흘러가지고 죽은 벌들이 아직 다 못 빠져나온 게 한두 마리 나온 거고요. 오늘 벌 10통에서 죽은 벌은 뭐 진짜 몇 마리 안 돼요. 이거 여기도 지금 죽은 벌은 이제 죽은 벌이 나올 게 없지요. 응애 제거해 가지고 응애 없지요. 사양액이 이제 안 흐르지요. 사양액이 이제 내가 어제 그저께 발명 특허 출원했잖아요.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자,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검을 하는 게 아니고 뚜껑만 열어서 확인만 하는 겁니다. 이제. 자, 여기 맨 가장자리 여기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여기에다 사양액을 채우고 여기 얇은 셀룰로이드 필름을 내가 잘라서 올려놔 가지고 벌들이 요 위에서 빨아먹기 때문에 벌이 절대로 빠져 죽을 수가 없다, 이렇게 했던. 근데 이거는 계상군이었는데 벌이 너무 많이 죽어 가지고 며칠 전에 다 계상 내리고 단상 2매로 축소를 했는데도 그래도 벌 세력이 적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직 여왕은 모든 벌통에 다 있어요. 여기 안 먹잖아요. 산란이 없다는 얘기예요. 화분떡도 지금 뭐 곰팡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빼내든지 교체를 해야 되고요. 자, 일단 다 두 번째 벌통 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벌통 보는 거예요. 여기도 세력이 제가 키우는 벌 중에서 가장 큰 벌 세력 중에 하나였는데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계상 내렸죠. 단상도 지금 다 소비 계상군을 소비 두 개로 압축을 했다고요. 얼마나 벌이 많이 죽었는지. 자, 지금 사양, 여기 나무 목사양기에다 일단 부어주었어요. 하도 사양액이 많이 흘러가지고 제가 그 발명 특허 출원을 하기 전에 이 사양액이 많이 흘렀단 말이야. 그래서 발명 특허 출원을 하고 나서 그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액으로 계속 바꾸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사양액이 남아 있잖아. 이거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요 물도 다 떨어지면 둘 다 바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뭐 안녕하십니까 하고 지금 보는 거예요. 오늘은 내검은 글쎄 이제 내검을 한번 할까요? 오늘 소문 비행을 엄청나게 하는 거 보니까, 자, 이게 10월 1일 분봉군이고 소비가 녹아내렸던 벌통입니다. 그런데도 세력은 이렇게 좋아요. 이게 10월 1일 분봉군이니까 얼마나 여왕이 알을 많이 낳고 싶겠어요. 이게 산란이 무진장이 왕성하다. 사양액도 다 들어갔잖아요. 이게 가득 채워졌던 건데 사양액도 다 들어갔고 화분떡이 보이나? 뭐야, 화분떡이는 아직 있는데 무진장 잘 먹어요.
산란이 있고 애벌레를 키우니까 화분떡이 들어가는 거고 물도 들어가는 겁니다. 요거 참 벌이 거짓말을 하나도 안 보태고 99%가 죽은 벌통입니다. 90%가 아니고 99%. 사양액이 주야장창 흘렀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요 다음에 보는 벌통에서 소비 두 개를 여기다 털어줘서 지금 세력을 보충시켜 준 지 한 일주일이나 열흘쯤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늘어난 거고요. 그 다음에 봉판이 있고 애벌레가 있기 때문에 여기 화분떡하고 사양액이 푹푹푹푹 줄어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현재 제가 키우는 벌통 중에서 가장 세력이 좋은 벌통입니다. 개상이고, 이게 이제 발정소 봉군이에요. 여기서 이제 소비 하나씩 빼서 약군에 하나씩 넣어주고 하나씩 넣어주고 그러니까, 이건 죽은 벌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하나도 없는 것. 어쨌든 이제 죽은 벌은 안 나와요. 자, 요거는 물입니다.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내가 발명 특허를 낸 대로 여기다 물 채우고 여기다 투명 셀룰로이드 그 문방구에 가가지고 클리어 파일을 사면은 그게 얇은 셀룰로이드 필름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그 안에다 A4 무슨 뭐 서류 같은 거 이렇게 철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클리어 파일 한 1,000원어치만 사면은 이건 뭐 한 몇십 통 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요게 2.2리터 둘 22리터가 아니고 2.2리터 짜리입니다. 요거는 2.2리터 짜리에다가 여기도 좀 푹 들어갔네요. 사양액이 여기 그만큼 채워졌었는데 푹 들어갔잖아요, 하루 만에. 아이고, 이렇게 많이 먹으니 요거는 이제 한 일주일, 8일 꽤 오래된 거고요. 요거를 꺼내지 않고 요거를 완전히 다 먹고 그냥 바짝 마를 때까지 그냥 놔두는 거예요. 벌이 하나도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여기다 새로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완전히 벌이 하나도 없으면 꺼내버리고, 그 다음에 요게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또 요거 이번에 2.2리터짜리를 여러 개 샀어요. 여러분들도 내가 볼 때 2.2리터짜리를 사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특허가 나오면은 이거를 내가 한번 생산을 해볼 계획이거든요. 그러면은 요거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뚜껑 없는 용기가 없다고요. 다 뚜껑이 있어서 비싸요. 그러니까 뚜껑 없이 요것도 더 얇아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거는 무슨 뭐 반찬을 저장하는 용도가 아니잖아요. 벌 사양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최대한 저렴하게 한번 생산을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일단 특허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 요거를 보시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라고요. 요거 가위로 이렇게 오려서 여기다 넣으면 돼요. 요거는 요게 아크릴판이라고요. 아크릴이나 포맥스 이런 건 두꺼워서 자르기도 아프고 구멍 뚫으려면 이제 보루방에 써야 되니까 이거 하지 마시고요. 문방구에 가서 클리어 파일을 사시라고요. 그 1,000원어치만 사면 이거 뭐 몇십 개 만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요거는 먼저 10일 전쯤에 넣어준 사양액, 요거는 어제 넣어준 사양액, 요거는 물 막 푹푹 들어가잖아요. 물도 푹푹 들어가고 사양액도 푹푹 들어가고, 지금 단상에서 애벌레를 많이 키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아까 여기 하나 빼서 넣어 줬고요. 그러면 이제 며칠 있다가 단상 내검을 해서 봉판이 생겼으면 위로 올려버리고, 그 봉판이 터질 무렵에 또 이제 털어주는 거지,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벌 세력 고르기를 하는 거예요. 벌통이 여러 통이니까 그런 유리한 이점이 있다고요. 어쨌든 여기 이건 물입니다. 물. 요거는 사양수, 사양액을 넣어준 건데, 요 사양이 다 떨어질 때까지 내가 그냥 놔두는 거예요. 사양이 다 떨어지면은 요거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액통. 요거 내가 발명 특허 출원한 거예요. 요거 다 떨어지면 이제 교체를 해줄 거예요. 아, 이게 12번이네요. 012 12번이고요. 요거 14번. 요거 10월 1일 분봉군입니다. 요거 10월 1일 분봉군이고, 벌을 막 수백 통씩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이 정도로 산란력이 우수한 여왕은 보기 힘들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여왕입니다. 제가 잘못해서, 첫째는 응애가 많이 있었지만 응애로 죽은 벌이 몇 곱절, 지금까지 내가 죽었다고 하는 벌의 90%는 다 내가 잘못해서 사양액이 흘러서 죽은 거예요. 이것도 사양액이 흘러서 개상운이 이게 2매로 3매인가 조금 전에 봤을 때요, 그걸로 줄어들었으니 얼마나 줄어드는 거예요. 요것도 벌이 무진장 죽었지만 요거는 개상을 지금까지 안 내리고 그냥 놔뒀어요. 10월 1일 분봉군인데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먹는 거 세력이 얼마나 좋은가. 밑에 산란이 계속 나오니까 여기 사양액 물어가지고 요것도 물 다 떨어지면 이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로 바꿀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걸 계속 쓰시는 분들은 아, 그런 일 없다고 그러지만 하여튼 제 경우만 얘기를 할게요. 이거 물 무진장 셉니다. 이거 이제 소문 앞에 놔두면 새도 소문 앞으로 흐르니까 상관이 없는데요. 벌통 안에 놔줘가지고 벌통 바닥으로 물이 그냥 고여가지고 이거 벌 무진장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내가 기술도 다 공개하고 어린애도 만들어 쓸 수 있으니까 셀룰로이드 필름 잘라서 만드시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이 2023년 12월 9일인데요. 이건 뭐 봄, 그게 날씨로 봐서는 봄 날씨죠. 이렇게 따뜻하니 원. 그래, 오늘은 아직 내검을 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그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발명 특허를 내고, 그리고 나서 지금 며칠 지난 그 뒤에 요걸 보는 거, 요게 10월 1일 분봉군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봤던 014번하고 요 004번하고 두 개가 10월 1일 분봉군이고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제가 10월 1일 날 벌통을 늘리려고 분봉을 시킨 게 아니고요.
제가 올 여름까지만 해도 산란일벌이라는 걸 몰랐어요. 올해 한 40통 이상, 작년하고 올해 합치면 한 100통 이상 분봉을 시켰다고요. 작년에는 실패를 했으니까 접어두고, 올해 분봉시킨 것만 40통이 넘는데 지금 남아있는 건 9통, 한 통 가져와서 이제 10통, 10통, 이 한 통은 저쪽에 있었는데 갖다 놨어요. 10통밖에 안 남았다고요. 한 40통을 분봉을 시켰는데, 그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산란일벌이 발생해서 이렇게 실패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산란일벌 처리를 이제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는 산란일벌 처리도 도사가 됐죠. 혹시 산란일벌이 내년이라도 산란일벌이 생겼을 때 뭐 다른 영상 보지 마시고요. 제가 올린 영상 내가 한 대로 하세요. 그러면 100% 해결되고요. 이것도 10월 1일 날 월동군을 다 만들어 놨었는데 이 여왕이 없어진, 그래 산란일벌이 있는 걸 내가, 그러니까 정상적인 여왕이 알을 낳는 걸로 알았죠. 지금은 이제 제가 저도 눈썰미도 생겨가지고 알을 보면은 이게 일벌이 낳은 알인지 여왕벌이 낳은 알인지 금방 알아요. 산란 일벌이 낳은 알은 약간 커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여왕을 낳은 알이 한 이틀이나 3일 있으면 부화하기 전에 좀 커지거든요. 일벌들이 산란 일벌이 낳은 알이 그렇게 커요. 그래서 애벌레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산란 일벌이 알을 낳아서 그게 커버리면은 소방이 커지기 때문에 그 산란 일벌 처리를 해도 그 소방에는 여왕이 계속 수펄 알만 난다고요. 방이 커졌으니까. 그래서 산란 일벌 처리를 하면은 원칙적으로는 다 소각 처리가 제일 좋고요. 저는 원래 그렇게 이제 소방이 커진 거는 저밀 소비바로만 사용한다고 했었는데, 이제 내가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건망증이 심해서 개상에다만 넣어야 되는데 그냥 단상에도 놓고 개상에 놓고 막 그냥 씁니다. 어쩔 수 없죠 뭐. 그래가지고 이게 10월 1일 분봉군이고, 여기도 벌이 엄청 죽었었지만 옆에 강군의 계산군에서 소비 두 개를 털어줘서 벌 세력이 많이 한 10일 전쯤에 털어줬어요. 그래서 세력이 지금 그렇게 많이 커졌고, 그리고 산란이 왕성하니까 요거는 지금 내가 키우는 벌 중에 가장 세력이 좋은 벌이라고 그랬죠. 좋은 그 벌통이고, 이번에 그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도 여기에 있는 걸 이거 사진 찍어서 주라는 거예요. 요거는 물, 요거는 사양액 새로 넣어준 거, 요거는 가장 먼저 넣어줬던 사양액 다 먹고 벌이 한 마리도 없을 때까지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냥 다 삐쩍 마를 때까지. 그러고 나면은 이거 이제 빼내고, 그러면 이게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새로운 사양기를 여기다 이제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저는 22리터 가지고 2.2리터 짜리를 샀어요. 이게 딱 좋아요. 내가 해보니까.
양도 여기까지 채워버리면은 2.2리터니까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요거보다 더 좁은 게, 좁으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좁으면은 1리터나 뭐 300ml 이러니까 너무 적어서 안 돼요. 2.2리터짜리가 요게 11cm던가 13cm던가. 제가 이제 요거를 만일에 특허가 나와서 제가 직접 생산을 한다면 요거보다 좀 더 좁게, 이렇게 좁게 하면 안 돼요. 요 광사양기나 자동사양기는 이게 좁기 때문에 일벌들이 밀랍을 떼어 붙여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거 최소한도 요 사양기에 2배 내지 3배는 돼야 돼요. 그래 이게 넓으니까 일벌들이 요 가운데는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일벌들이 이게 이제 벌통 안에는 어두운데도 요걸 아는 것 같아요. 일벌들이 아, 여기로 가면 빠져 죽는다 이걸 알고 여기는 안 가잖아요. 가장자리 여기서만, 가장자리에서만 쪽쪽쪽쪽 빨아먹지 요 가운데로 안 간다니까요. 여기 물도 안 가잖아요. 물에도 가운데는 안 가고 요 사양액도 가운데는 안 가고. 그러니까 이거 이제 어제 제가 발명 특허 낼 때 그 화면을 못 보신 분들은 요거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있는 뭐 그릇 아무거나 위아래 이제 높이가 같아야 돼요. 거기에다가 이제 사양액을 채우고 요 안에 내경보다 약간 작게, 그러니까 플라스틱은 못 오리잖아요. 그러니까 문방구에 가서 클리어 파일을 사시라고요. 클리어 파일이 얇은 A4 용지보다 조금 두꺼워요. 도화지 정도 두께밖에 안 돼요. 그거를 저는 요 밑에다 셀룰로이드 판을 그 필름을 놓고 요 용기 놓고 용기를 꾹 누르고 카타칼로 뺑 눌러 자른 거예요. 그래서 쏙 들어가요. 잘 안 맞는 건 가위로 조금만 잘라내면 되고요. 그러면 이건 영원히 벌이 빠져 죽을 수가 없어요. 벌이 요 위에 있고 사양액은 밑에 있기 때문에 벌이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요? 이건 벌이 한 마리도 안 죽어요. 그러니까 제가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발명 특허이면서 인류 최초로 결점이 전혀 없는, 결함이 전혀 없는 완전 무결한 발명 특허를 냈다고 내가 자신 있게 말을 하는 거고, 제가 특허 출원한 서류에도 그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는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발명이면서 결함이, 결점이 전혀, 벌이 한 마리도 안 빠져 죽으니까, 이거 뭐 벌통 많이 하시는 분들 이거 신경도 안 쓴다는 분도 있고, 이까짓 거 뭐 요것도 뭐 밀랍을 붙이면 어쩔 것 같다는 분도 있고, 별의별 분이 다 있어요. 그게 어제 올린 영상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이게 똥을 보고 내가 금이라고 해도 잘못된 거지만 금을 보고도 똥이라고 그러면 이건 정말 이건 문제가 많은 겁니다. 이렇게 완전 무결한 이런 발명 특허를 내가 여러분한테 그냥 공짜로 다 공개를 하는데도 여기다 이러쿵저러쿵 토를 다시는 분들은 참 문제가 많으신 분들이에요. 이거 만들어 쓰시라고 그랬잖아요. 다만 내가 발명 특허 출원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만들어서 판매는 못해요. 저는 이제 나중에 이거 대량 생산해서 판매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사가지고 만드는 값보다 덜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만들 거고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